오늘 내가 한 이야기 잘 생각해봐. 우리 이제 나이도 있는데 슬슬 결혼 준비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아니, 무슨 프로포즈를 이렇게 멋없게 하는 사람이 어디 있냐. 기대도 안 했지만 진짜 너무 하긴 한다.
어차피 결혼도 현실의 연장선이야. 괜히 쓸데없는 허례허식으로 낭비하면 후회한다니까. 근데 아까 프로포즈 하느라 정신이 없어서 가장 중요한 걸 안 물어봤네.
중요한 거? 뭔데? 나 피곤해서 빨리 씻고 자야겠어. 물어보고 싶은 게 뭔지 빨리 이야기해.
아니, 자기 지금까지 모아놓은 돈 얼마나 있냐고. 그래야 앞으로 어떻게 결혼 준비를 해야 할지 계획을 세울 수 있지.
아, 난 또 뭐라고. 작년에 주식으로 조금 벌어서 1억 좀 넘을걸? 정확하게 모르겠어. 계좌 다 확인해봐야 알 것 같아.
1억? 너 1억밖에 못 모았어.
오빠, 나 28이야. 회사 다닌 지 5년도 안 됐어. 나름대로 열심히 모았는데 그런 반응은 좀 서운하네.
아, 그렇게 느꼈다면 미안해. 내 생각이랑 조금 달라서 그만.
그럼 오빠는 지금까지 얼마나 모았는데? 그러고 보니 우리 2년 연애하면서 이런 돈 이야기하는 건 처음인 것 같네.
나는 3억 정도 모았지. 그럼 내 돈 3억이랑 자기 돈 1억으로 결혼 준비해야겠네. 전셋집이라도 얻으려면 대출 알아봐야겠다.
그래, 오빠는 많이 모으긴 했네. 나랑 3살 차이밖에 안 나는데 어떻게 그렇게 많이 모았어? 연봉도 나랑 별 차이 없잖아.
나는 악착같이 모아서 미국 주식이랑 코인으로 벌었거든. 요즘 다 재테크 하니까 남들도 다 그런 줄 알았어.
나는 거의 적금만 하고 주식 조금 하는 게 전부라서. 그렇게 재테크 잘하는 줄 알았으면 진작에 배울 걸 그랬네. 그럼 나도 돈 많이 모아놨을 것 같은데.
내 돈이면 잃어도 괜찮으니까 맘대로 할 수 있는데 자기 돈은 내가 함부로 어떻게 못하지. 괜히 본전도 못 찾았다가 원망 듣잖아.
그것도 그렇다. 나는 그동안 이 정도면 적게 모은 건 아니라 생각했는데. 오빠가 3억이나 모았다고 하니까 조금 창피해지네. 너무 재테크에 신경 안 쓰고 살았나 봐.
아니야, 너무 신경 쓰지 마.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잘한 거야.
일단 이 문제는 나중에 다시 이야기하자. 나 오늘은 너무 피곤해서 빨리 씻고 자야겠어.
알겠어. 푹 쉬어. 그럼 다음에 봐.
이제 나이도 적지 않고 2년 만난 남자친구와 결혼 이야기를 자주 하게 되었어요. 슬슬 결혼할 때가 됐다고 생각했었는데 생각지도 못하게 프로포즈를 받았습니다. 자주 가던 식당에서 꽃도 없고 아무것도 없이 결혼하자는 말을 듣게 되었고, 멋은 없었지만 평소 실용적인 걸 중요하게 생각하는 남자친구였기 때문에 기대도 별로 하지 않았어요.
저희는 연애하는 동안에 이상하게도 돈 이야기는 서로 안 하게 되더라고요. 먼저 물어보기도 그렇고 남자친구도 물어본 적 없었고 프로포즈를 받은 뒤에 처음으로 서로가 얼마나 모아놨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저도 열심히 적금 부어서 돈을 많이 모았다고 생각했는데 남자친구가 모은 돈이 저보다 훨씬 많았어요. 주식이랑 코인으로 많이 벌었다고 하는데 약간 부럽기도 했지만 한편으론 제가 너무 결혼할 준비가 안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스스로 한심한 생각도 들었습니다. 엄마 오늘 남자친구한테 프로포즈 받았어. 올가을에 양가 인사드리고 상견례 하자더라. 내년 봄에 결혼하면 어떨까 싶은데.
우리야, 너 결혼한다고 하면 언제든 오케이지. 너만 좋다면 다 좋아. 우리 승낙을 받을 것도 없다.
엄마야 항상 나보고 빨리 시집가라고 했으니까 그렇지. 과연 아빠도 그렇게 생각할까?
아빠는 너 시집 안 보내고 평생 끼고 산다고 하더니 너가 취직하고 독립해서 혼자 산 이후로 한번 찾지도 않더라. 딸 없어서 속 시원하대. 빨리 시집 갔으면 좋겠다더라.
뭐야, 완전 서운하네. 나중에 아빠 만나면 엄청 괴롭혀야겠다.
근데 너 결혼 준비는 다 되어 있는 거 맞니? 모아놓은 돈은 얼마나 있어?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조금 고민이야. 나도 1억 정도 모아놨는데 남자친구는 3억 모았다 하더라고.
3억? 걔가 너랑 나이 차이도 별로 안 나는데 어떻게 그렇게 많이 모았대?
주식이랑 코인으로 좀 벌었나 봐. 그런 재테크하는 재주가 있는 줄은 몰랐잖아.
그거 좀 위험한 거 아니니? 벌 때는 벌어도 한번 까먹으면 반토막 나고 그런다던데. 나는 무서워서 못해 그런 거.
그래, 그것도 할 줄 아는 사람들이나 하는 거지 뭐.
너 1억 모은 것도 대단한 거야. TV에서 보니까 요즘은 남자 여자 반반씩 가져와서 결혼한다면서? 너 어쩌니 걔가 너 능력 없다고 헤어지자 하겠다.
안 그래도 속상한데 엄마까지 놀리기야?
꼭 놀리려고 그런 건 아니고. 모자란 2억은 엄마 아빠가 줄게. 똑같이 3억 맞춰서 결혼해.
뭐야, 엄마 아빠 돈 안 받아. 나 줄 돈 있으면 엄마 아빠 해외여행 가고 신나게 놀면서 살아.
너 태어났을 때부터 나중에 너 시집 갈 때 주려고 아빠랑 모아놓은 돈 있어. 걱정하지 마.
진짜 안 받아. 내 힘으로 결혼할 생각이었단 말이야.
어차피 우리 늙어서 쓸 돈 다 모아놨어. 이 돈 받는다고 해서 나중에 먹여 살리라는 소리 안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
아니, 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밖에 없는 딸 시집 간다는데 부모가 이 정도는 해줘야지.
너희들끼리는 별 상관 없을지는 몰라도 시부모 될 사람이나 누구 하나가 서운하게 생각할 수도 있어. 나는 내 딸이 결혼해서 기죽어 사는 꼴 못 봐.
기죽기는 누가 기죽는다고 해? 나 진짜 괜찮다니까. 엄마한테 돈 달라는 의미로 한 이야기 아니야.
준다고 할 때 받아. 엄마 아빠가 너한테 이 정도도 못 해줄 사람은 아니잖아.
나 진짜 괜찮은데. 남자친구에 비해 부족한 2억을 친정부모님이 채워주시기로 하셨어요. 제가 집안의 외동딸이라 예전부터 부모님 사랑을 독차지하며 자랐고, 저희 부모님이 아낌없이 뒷바라지를 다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결혼할 때 절대 부모님께 손 벌리지 않겠다고 다짐했지만 결국 이렇게 도움을 받고 말았습니다. 우리 부모님이 결혼자금으로 2억 보태주신대. 나도 3억 맞춰서 할 수 있겠다.
뭐? 부모님이 2억 해주시기로 했다고?
오빠가 3억 모았고 내가 1억밖에 못 모았다고 말씀드렸거든. 돈 보태달라고 한 말은 아니었는데 예전부터 나 시집 보내려고 모아놓은 돈이 있으셨대.
와, 2억을 그렇게 쉽게 줄 수 있는 돈이었구나.
쉬운 건 아니지. 우리 부모님도 모으느라 고생 많이 하셨어. 그럼 이제 예산이 넉넉하니까 전세대출 안 받고 시작해도 되겠다.
나는 지금까지 3억 모으느라 얼마나 고생했는데. 누구는 부모 잘 만나서 돈 안 모아도 보태주는구나. 우리 부모님은 능력 없어서 아무것도 못 해주시는데.
그게 뭐가 중요해. 중요한 건 우리 결혼할 때 고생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잖아.
진짜 세상 더럽다. 나는 이 돈 모으려고 몇 년을 죽어라 노력했어. 월급 절반 이상 안 쓰고 모으고. 퇴근하고 저녁에 집에 와서 주식이랑 코인 공부하면서 살았는데. 너는 그냥 엄마한테 이야기하면 2억이 그냥 튀어나오는구나?
왜 말을 꼭 그렇게 해? 똑같이 3억씩 맞춰서 결혼하는 게 오빠한테도 더 좋은 거 아니야?
그게 어떻게 똑같아? 너 돈은 1억밖에 없잖아. 겨우 1억밖에 못 모았으면서 어떻게 나랑 똑같이 맘먹으려 들어?
오빠 술 먹었어? 제정신으로 하는 소리야?
그럼 당연히 제정신이지. 나는 너처럼 부모 덕으로 인생 날로 먹으려는 사람이 제일 싫어.
참나 진짜 어이가 없네. 내가 왜 이딴 소리를 들어야 하는지 모르겠다. 그냥 여기서 끝내. 결혼이고 뭐고 없던 일로 하자. 남자친구네 집안 형편이 그리 좋지 않다는 건 이미 알고 있었어요. 가끔 부모님 이야기를 하면 항상 돈 때문에 힘들어하는 것 같았거든요. 그래도 저는 별 상관없었고 결혼해서 부모님께 용돈이나 생활비 보조를 해야 하는 상황이라 해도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가 이 정도로 자격지심에 똘똘 뭉쳐있는 줄은 몰랐어요. 저는 지금도 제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고 이게 이렇게까지 화를 낼 일인지도 전혀 이해 못하겠거든요.
아무튼 결혼이고 뭐고 없던 일이 되었고 저희는 헤어졌어요. 차마 부모님께는 뭐라 말하기도 쪽팔려서 그냥 성격 차이로 싸우고 헤어졌다 말씀드리고 말았습니다.
자기야, 다음 주말에 우리 집에 인사드리러 가는 거 알고 있지? 예전에 얘기했다시피 우리 아빠가 중학교 교사라서 옷차림 같은 거 신경 써야 돼. 두 분 모두 엄청 고지식한 옛날 분이거든.
그래, 알고 있어. 그래서 지난주에 엄마랑 백화점 가서 원피스도 하나 새로 샀으니까 걱정하지 마. 옷차림은 별 문제 안 될 것 같은데 오빠네 부모님이 나를 마음에 들어 하실까?
에이, 너 정도면 뭐가 어때서 그래? 똑똑하고 능력이 있어서 우리 엄마 아빠도 정말 좋아하실 거야.
진짜 그러실까? 어른들은 내가 무슨 일 하는지 설명해드려도 잘 모르시던데?
요즘 무슨 일을 하는지 직업이 뭐가 중요해? 돈만 잘 벌면 최고인 세상인데.
글쎄, 내가 본 어른들은 안 그렇더라고. 아무튼 준비 잘하고 있을게. 오빠도 부모님한테 내 이야기 잘 좀 해줘.
걱정하지 마.
저는 인터넷에서 만화를 그리고 있는 웹툰 작가입니다. 작년까지 두 편을 동시에 연재를 하다가 올해 초 한 편을 완결했어요. 정말 정신없이 바쁜 직업이고 속된 말로 수명을 깎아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직원은 총 3명과 함께하고 있는데 인건비 빼고 스튜디오 월세 빼고 하면 1년에 5억에서 6억 정도 버는 것 같아요. 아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쪽 업계에서는 많이 버는 편도 아니고 그냥 평균 정도라고 생각해요. 엄청 많이 버는 작가분들은 걸어다니는 중소기업 그 이상이거든요. 아무튼 밤낮 없이 일하고 바쁘게 살고 있고 그에 따른 벌이도 적지 않은 상황이지만 어른들 보시기에는 저게 뭐 하는 짓인가 싶으실 거예요. 저희 부모님들도 예전에는 제가 만화 그리고 싶다고 하면 절대 안 된다고 반대하셨지만 지금은 용돈도 넉넉히 드릴 수 있고 2년 전에 아빠가 타고 다니는 차도 바꿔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 이후로는 제 직업에 대한 잔소리는 전혀 하지 않으시죠. 하지만 친척들은 아직도 명절에 모이면 공부 열심히 해서 대기업 들어갔어야 한다고 잔소리를 하시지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이해가 전혀 없으세요. 그렇게 된 원인 중 하나는 제 최종 학력이 고졸이라는 것이 큰 이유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시절 만화를 정말 좋아했지만 공부도 게을리하지 않아서 서울에 있는 4년제 대학 사회학과를 진학했습니다. 뭐 하는 곳인지도 잘 몰랐고 공부만 하다가 적당히 갈 수 있는 대학에 성적 맞춰서 들어갔어요. 1학년 1학기 다녀보니까 진짜 도저히 제가 있을 곳이 아니다 싶었습니다. 여기 졸업해서 제가 뭘 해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당연히 성적도 엉망이었죠.
2학기까지는 억지로 다니다가 부모님 몰래 휴학을 하고 자취방에서 만화를 그리기 시작했어요. 재능이 있었는지 6개월도 되기 전에 반응이 왔고 얼마 안 가서 정식 연재 제의를 받고 작가로 데뷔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지금까지 10년 가까이 만화를 그리며 살고 있어요. 대학은 당연히 제적 처리가 되었고 한때는 부모님 가슴에 못을 박은 불효녀라는 생각으로 죄인 취급받으며 살았습니다. 그래도 지금은 예전과는 다르게 만화 작가라는 직업이 돈도 많이 벌고 인정받는 직업이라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른들 사이에서는 그게 아니더라고요. 2년 만난 남자친구 집에 인사를 드리러 갔었는데 그쪽 시부모님 분위기가 처음부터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다. 특히나 인터넷에서 만화를 그린다고 하니까 어머님은 기가 막혀 하셨고 아버님은 얼굴이 빨갛게 상기되어 화를 참는 모습이 보였어요. 한 시간 만에 빠르게 식사 자리를 마치고 도망치듯 그 집을 빠져나올 수밖에 없었죠.
선영아, 왜 이렇게 빨리 가? 조금 더 있다가 과일도 먹고 가지.
오빠네 부모님 얼굴 표정 못 봤어? 더 앉아있다가는 얼굴에 물이라도 끼얹을 기세던데 오빠한테는 별말 없으셔?
사실 집안 분위기는 좀 안 좋아. 부모님은 내가 잘 설득해볼게. 우리 엄마 아빠는 웹툰 작가라는 직업이 뭔지 잘 모르셔서 그래.
저렇게까지 싫어하시는데 우리가 결혼할 수 있을까? 나는 욕먹으면서까지 억지로 결혼하고 싶진 않아.
무슨 소리야? 나만 믿고 기다리고 있어. 내가 다 알아서 해결해줄게.
하지만 남자친구의 호언장담과는 반대로 그쪽 부모님들의 반대가 이만저만이 아니셨어요. 제가 그리고 있는 만화를 남자친구가 부모님에게 보여드렸는데 오히려 역효과가 나서 저런 싸구려 그림 그리는 애랑 결혼은 절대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마 제가 좋은 대학 미대를 나와서 서양화 같은 걸 그리는 사람이었다면 결혼에 반대하시지는 않았겠죠. 남자친구는 대기업 식품회사를 다니고 있었는데 본인 부모의 영향인지 좋은 대학 나와서 지금껏 사고친 적 없이 살아온 모범생 같은 남자입니다. 그런 착한 아들이 하루아침에 대학도 못 나오고 뭐 하는지도 모르는 정체불명의 여자를 데려와서 결혼하겠다고 하니까 그쪽 부모님들 반대하시는 것도 이해 못하는 건 아니에요. 사실 처음 남자친구가 제게 프로포즈를 하고 결혼하자고 이야기했을 때부터 한편으로는 언제 이런 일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을 거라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어른들 보시기에는 알 수 없는 이상한 만화나 그리는 여자라서 며느리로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으셨겠죠. 남자친구는 끝내 부모님의 고집을 꺾지 못했고 저도 우리 두 사람 당분간 시간을 갖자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후 서로 연락도 하지 않고 열심히 일에만 열중하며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남자친구의 엄마에게서 카톡이 오더라고요.
선영 씨 맞지? 나 임배 엄마 되는 사람이야.
아, 네. 안녕하세요. 갑자기 무슨 일이세요?
우리 아들이 선영 씨와 결혼하는 걸 반대하는 것에 대해서 이해해줬으면 좋겠네. 알다시피 우리 애 아빠도 교사 신분이고 우리도 아들 키울 때 정말 신경 많이 써서 엇나가는 일 없이 키웠거든.
아, 그러셨어요?
아가씨가 이상하다는 소리가 아니라 우리는 며느리도 최소한 비슷한 조건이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대학도 좀 이름 있는 대학 나오고 직업도 공무원이나 선생님 같은 직업의 며느리를 원하고 있어.
아, 네. 안 그러셔도 이미 저희 요즘 연락도 안 하고 있어요. 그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임배 씨가 워낙 부모님 말씀을 잘 듣는 사람이잖아요?
그래, 아가씨가 이해가 빨라서 너무 좋네. 그나저나 예전에 우리 아들한테 지갑이랑 벨트, 구두를 선물해 준 적 있더라고? 그거 다시 택배로 돌려보내줄까 하는데 주소 좀 불러줄 수 있어?
아니, 그건 안 돌려주셔도 돼요. 그냥 오빠한테 선물로 줬던 거라서 그냥 가지라고 하세요.
아니야. 남녀간에 헤어질 때 정리는 확실하게 해야지. 내가 보니까 물건들도 다 명품들이던데? 그냥 아가씨가 받아서 중고로 팔거나 다른 사람한테 선물로 주던지 해. 이런 거 괜히 남겨봐야 서로 찝찝하기만 하지.
진짜 괜찮은데.
이럴 때는 어른 말 듣는 거야. 빨리 주소 불러줘.
서울 성동구 성수동 트리마제 102동 땡땡호예요.
트리마제? 아가씨 부모님께서 거기 사시나?
아니요, 저 혼자 사는 집인데요.
그래, 알겠어. 택배는 내가 오늘 중으로 착불로 보낼 거야. 근데 아가씨, 내가 딸 같아서 주제 넘게 조언 좀 하는 건데 지금 돈 좀 잘 번다고 너무 물쓰듯이 쓰면 안 돼. 아끼고 저축도 많이 해놔야지.
갑자기 무슨 말씀이세요?
남자한테 환심 사겠다고 이런 명품 선물이나 하고 그런 비싼 아파트에서 월세나 살고 그러면 나중에 남는 거 하나도 없어.
월세요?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제 명의 제 집이고 여기서 살기 시작한 지 3년도 넘었어요. 오빠한테 선물해준 건 그냥 별뜻 없이 제 거 사면서 같이 하나 사서 준 건데 그렇게 부담스럽게 느끼실 줄은 몰랐네요.
젊은 아가씨가 무슨 돈이 있어서 그런 집에서 살아? 무슨 이상한 거 하는 거 아니야?
제가 그런 소리까지 들어야 할 이유를 모르겠네요. 짐은 보내시던지 말던지 마음대로 하시고 저는 일하던 중이라서 그만 가볼게요. 건강하세요. 그렇게 제가 줬던 선물을 돌려보내준다고 했지만 다음 날도 그 다음 날에도 택배가 오지 않더라고요. 어차피 저한테 필요한 물건도 아니고 그새 마음이 변한 건가 생각하고 잊어버리려 했는데 남자친구가 다시 한번 자기 집에 오라는 소리를 하는 겁니다.
다음 주말에 시간 좀 있어?
나? 마감 때문에 시간이 없을 것 같은데. 갑자기 왜?
우리 부모님이 자기를 한 번 더 보고 싶어 하시네. 그때는 제대로 못 봤다고 한 번 다시 데려오래.
내가 한가한 사람도 아니고 거기 경기도 끝인데 거기까지 또 언제 가? 그냥 오빠네 부모님이 반대하시니까 여기서 우리도 끝내자.
아니, 이번엔 생각이 바뀌셨다니까? 엄마가 자기를 꼭 데려오라 하셨어.
왜 그러시는 건지 알 것 같은데 난 진작에 마음 정리했으니까 그냥 깔끔하게 끝내? 나한테 보내주신다고 했던 택배는 왜 안 보내시는 거야? 택배나 빨리 보내라고 해. 기다리고 있으니까.
얘기 들어보니까 우리 엄마가 실수를 했더라고. 기분 풀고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러 가자.
아니, 난 진짜 오빠랑 결혼할 생각 아예 없어졌어. 이 정도 부모님 반대에 꼼짝도 못할 거면서 내가 뭘 믿고 너랑 결혼을 하니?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아. 우리 만나서 이야기하자.
번호 차단할게. 앞으로 그만 연락해. 그쪽 집에서 갑자기 태도가 바뀐 이유를 알만 하겠더라고요. 제가 뭐 하는 사람인지 이해도 못하고 대학도 못 나온 이상한 여자 취급을 하더니만 돈이 좀 있어 보인다고 바로 태도가 바뀌는 모습에 더 역겨운 기분이 들었어요. 저희 집안 친척들도 처음엔 제가 만화나 그린다고 엄청 무시들을 하셨었죠. 어렸을 때는 공부 잘했는데 왜 저렇게 됐는지 모르겠다면서 저와 저희 부모님 가슴에 대못 박는 소리를 앞에서 대놓고 하시길래 일부러 저도 좋은 집으로 이사가고 비싼 외제차를 사고 저희 부모님 차도 바꿔드렸더니 그 뒤론 저를 보는 시선이 달라지더라고요. 이런 일이 한두 번도 아니라서 나름 익숙하고 특별히 상처받지도 않았어요. 오히려 그쪽에서 먼저 헤어지라고 하셨으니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열심히 제 할 일이나 하면서 살다 보면 좋은 사람 만날 수 있겠죠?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